인송중학교 3학년 6과 This book is amazing. 이제 본문 part 3 이어서 설명할게요. It is this filtered water. 여과된 물입니다. You can drink. 마실 수 있는. 선생님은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실제로 해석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6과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it, that이 나오면은 아, 얘는 뭔가 강조를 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구나. 그래서 it, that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명사를 껴주세요. It, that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명사를 껴주세요. 그래서 it, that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명사를 껴주게 되면은 해석이 이런 식으로 돼요. 여러분이 마실 수 있는 것은 바로바로 여과된 물입니다. 이 여과된 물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 여러분이 마실 수 있는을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여과된 물이에요. 여러분이 마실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여과된 물입니다. 그래서 강조할 땐 it that 사이에 꼭 반드시 명사 나오고요. 다음 이어갈게요. This is possible. 이것은 가능해요. Possible은 가능한이죠. 왜냐하면 접속사 나왔어요. 접속사 나오면 또 주어 동사 나오죠. This book, 이 책은요, is made of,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어? 이 책은요, 주체성이 없어요. 책은 자기가 뭐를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적인 의미를 썼어요. 그리고 be made of는 무엇 무엇으로 만들어진 이란 뜻이죠. 이 책은요, 무엇으로 만들어졌냐면요, special filter paper, 특별한 필터 종이로 만들어졌어요. This amazing book, 이 놀라운 책이요, 주어지요, saves, 구해요. 여기서 save는 구하다라는 뜻이죠. 무엇을 구하냐면요, the lives, 생명들을 구한대요. 여기서는 생명들을 말해요. 생명들을 구한대요. 누구의 생명? Of many children. 많은 아이들의 생명들을 구한대요. 무엇으로부터? Disease, 질병으로부터. 근데 질병이 여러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질병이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끝에 s가 붙었고요. 어떤 질병인지 추가 설명을 할 거예요. that절 뒤에. 어떤 질병? Come from dirty water. 더러운 물로부터 come from 발생한이라는 뜻이거든요. 더러운 물로부터 발생한 질병들로부터 아이들을 구한대요. 여기서 that은요, 접속사가 아닌 관계사입니다. 관계사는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여러분 메모하세요. 모든 관계사는요, 어렵게 해석할 거 없어요. 앞에 있는 명사랑 관계사 뒤에 이어지는 말이랑 결국 한 단어로 묶어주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뒤에서부터. 선생님 묶어볼까요? 이렇게 묶을 수 있겠네요. 색깔을 바꿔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뒤에서부터 묶을 수 있다 그랬죠? Come from dirty water. 더러운 물로부터 발생한 질병. 뒤에서부터 묶으니까 몇 단어 됐어요? 한 단어가 됐어요. 이렇게 묶을 수 있게 연결고리를 주는 거를 관계사라고 해요. 자, 주격 관계사로 쓰였고요. 주격 관계사로 쓰였을 때는요. 앞에 있는 선행사가 복수명사였을 때 뒤에는 현재형일 때 동사 원형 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설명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 다음 장 여러분 펴주세요. 아, 이제 새로운 책이 나왔어요. 새로운 책이 나왔어요. 아까 우리 마실 수 있는 책은 이제 끝났고요. The Tree Book Tree Project. 어? 트리는 책인데요. 그쵸? 아, 죄송해요. 트리는 책이 아니죠. 트리는 나무죠. 나무, book이 책, 그리고 tree가 나무. 어? 나무 책, 나무 프로젝트. 이게 뭘까요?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This, 이것은요, is 무엇이냐면은 the most amazing book. 가장 강조하네요. 이것은요, 가장 amazing, 놀라운 책이에요. 어떤 놀라운 책이요? 여기서도요, that이요, 관계사로 쓰였어요. 목적격 관계사로 쓰였는데 선생님이 아까 관계사가 있으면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앞에 있는 명사랑 뒤에 이어주는 설명이랑 하나로 이어서 해석한다 그랬죠? 이어서 해석. 한번 볼까요? 어떤 놀라운 책인지. I have ever seen. Ever이 나왔으니까 지금까지예요. 지금까지 내가 본 책 중에서 가장 놀라운 책이래요. 자, 해석을 한번 이어가지고 해볼게요. 뒤에서부터 이어서 내가 지금까지 본 책들 중에서 the most amazing book. 가장 놀라운 책. 이렇게 1번, 2번 이으면 한 단어가 되죠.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After 접속사지요. 뜻은요, 뭐뭐한 후에. 접속사가 나오면 주어 동사. After you 여러분이 finish 끝내고 난 후에. 뭐를 끝내요? Reading this book 이 책을 읽는 것을 끝내고 난 후에. 아, 그런데 여러분 read, finish는요 반드시 목적어로 뭐만 나오냐? 동명사가 나옵니다. Finish는요 반드시 목적어로 ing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이 이 책을 읽는 것을 끝내고 난 후에, 한마디로 이 책을 다 읽고 난 후에 동사가 나왔어요. Plant는 심다예요. 심으래요. 무엇을? It은 그 책을 말하겠죠? 그 책을 심으래요. And가 나와 있으면 우리 계속 나온다. 병렬 구조. 앞에가 동사 원형이면 뒤에도 동사 원형. Water 물을 주래요. It 그것에. 그것은 아까 말했던 그 책인 거죠.
그렇게 되면 you, 너는 will see, 보게 될 거야. 무엇을 볼까요? New leaves, 새로운 이파리들이 목적어가 뭐 하는 걸 보게 될 거야? Growing, 자라는 걸 보게 될 거야. 어디서? 책에서. 이거 우리 문법 설명 메모 한번 하고 갑시다. 여기서 see는요, 무슨 동사냐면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는요, 특징이요. 목적어가 무엇을 하는지 목적격 보어로 꾸며줄 건데 이때 절대 쓸 수 없는 게 있어요. To grow는 절대 사용할 수 없어요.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이렇게 분사나 또는 동사 원형 grow밖에 못 옵니다. 명심해 주세요. 그 다음 갈게요. In some bookstore. 자, 서점에서, 어디에 있는 서점? In my town. 우리 마을에 있는 몇몇 서점에서는 you, 여러분은요, can see, 볼 수 있어요. 무엇을? A copy. a는 한 권을 말해요. copy는 책 한 권, 한 부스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한 권이라고 해석합시다. A copy of this book. 이 책 한 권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책이 뭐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Producing. 생산해내는 거를 볼 수 있어요. 무엇을 생산해? 새로운 이파리를. 자, 선생님 여기서 해석만 했는데요. 방금 전에 우리 지각동사 배웠죠? 문법 포인트가 여기 또 들어가요. 너는 볼 수 있다. see가 지각동사네? 지각동사는 목적어 나온다 그랬죠? 뭘 볼 수 있어? 이 책 한 권, 목적어가 뭐 하는 거 볼 수 있어? 보어 생산하는 거를 볼 수 있다. 지각동사 특징 뭐라 그랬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ing 나옵니다. 절대 나올 수 없는 게 바로 to. 지각동사는요, 보어 자리에 to는 절대 쓸 수 없어요. 이것만 명심하면 됩니다.